진짜 이거
네.
다운 받으려면 이거 앞에 이것만 누르면 되나요?
예, 오토모어 커넥트라고, 예, 오토모어만 치면 바로 나와요.
어, 예, 어,
예, 아니면 사장님한테 전화 저한테 하시면 제가 링크로 그 어플을 보내드리면 그때 하시면 돼요.
예, 예.
라인을 이렇게 깔아 놓은 게 딱 벽에 안 부닥칠 그 거리만큼 딱 해놓은 거거든요, 이게.
지금 소리 나는 거가 깎이는 거죠?
그렇죠. 깎이는 거죠.
까락까락 하는 거.
예, 맞아요. 지금 여기 줄 가 있는 게 기계로 자른 것들이 이렇게 줄이 가 있는 거예요. 보이시죠? 나중에는 이제 이게 없어질 거예요, 줄이.
음,
예.
혼자서 심심하다고 수동으로 <laughs> 하긴 했는데
네. 예. 아, 수동으로 하신 거예요? 수동 기계로?
땅이 너무 워낙 넓다 보니까 그거 언제 해요?
아유, 힘들어요.
재미삼아 한번 하겠다고 했는데.
예. 엔진 뭐 충전 이런 거 써도 힘들어요. 사람이 타는 거 하는 것도 힘들어요.
그렇죠.
예.
그 선
네.
안
넘어가지 않게 해놨어요, 제가.